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AFK 새로운 여정, 오늘은 트라이브의 진영 mastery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. 트라이브의 진영 mastery는 일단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샤키르가 바로 생각이 나실 거예요. 앞에서 여러분들과 살펴봤던 레오프론이나 와일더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딱 떠오르는 친구가 없었는데, 트라이브 그리고 이 다음에 말할 그레이브본은 딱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제 그 친구들이 아마 이번 시즌에 좀 각광을 받지 않을까, 그리고 모집 소원 목록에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첫 번째 내용부터 살펴볼게요. 전투 시작 시에 주 공격수는 가장 인접한 적이 있는 지역으로 순간 이동을 합니다. 그죠? 그리고 최대 체력의 40%의 피해를 흡수합니다. 그런 보호막이 있는 거죠. 생존이 더 좋아진다는 건데, 샤키르 같은 경우에는 변신할 때까지 생존하는 게 좀 힘들어서 앞에 토란이나 플루스토를 배치해가지고 그 생존해서 변신할 때까지 데미지 감소 버프를 걸어줬었어요. 그렇지 않고 사실상 변신하는 게 힘들었는데 이제 그거를 스스로 혼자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. 그리고 한 타일 내의 모든 적에게 일정 퍼센트의 피해를 입히고 5초마다 계속해서 지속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. 그 말인 즉 5초마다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있으면 오래 생존해 있으면 굉장히 좋다는 걸 의미하거든요. 역시 샤키르와 잘 어울리는 특징입니다. 5초마다 주는 데미지가 증가하죠. 역시 샤키르와 잘 어울리고요. 이 특성으로 주는 공격에 라이프 스틸 30이 추가 적용된다는 건 피흡이 적용된다는 거예요. 역시 생존을 계속하면서 딜을 할 수 있고 이동까지 할 수 있는 샤키르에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순간 이동을 하고 나서 얻는 보호량의 증가 역시도 변신할 때까지 훨씬 더 오래 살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심지어 첫 전투 이후에 시작하고 나서 상태 이상 면역이 8초 동안 이상 지속돼요. 그 말 역시 변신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겠다. 대놓고 말하고 있죠. 그리고 마지막에 얘가 죽기 직전, 그러니까 치명상을 입었을 때는 죽는다는 표시죠. 죽는 데미지가 들어왔을 때 5초간 모든 데미지 및 상태 이상 면역. 갑자기 브루스트가 돼버리는데요. 그러니까 브루투스가 돼버리기 때문에 뭐 샤키르가 굉장히 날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건 대놓고 샤키르입니다. 트라이브를 사용하실 분들은 뭐 샤키르의 고강화를 한번 고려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특정 꿈새에서도 뭐 샤키르와 칼라 조합이 굉장히 고tier를 내고 있으니까 저는 일단 샤키르를 나오자마자 바로 질러놓은 입장에서 매우 좋네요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트라이브 종족의 mastery, 트라이브 진영의 mastery 설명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